안녕하세요. 겨울에 이런 보들보들한 쉬폰 원피스가 하나 있다면 12월은 연말룩도 있고요. 가족들하고 같이 식사할 수 있는 기회도 많잖아요. 그럴 때 이 옷 저 옷에 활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이랍니다. 쉬폰 원피스의 원단이 너무 얇아서 겨울에 입으면 안 될까라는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요. 요즘에는 원단이 계절에 상관없이 정말 활용도가 많아졌어요. 쉬폰 원피스의 활용 팁 오늘 같이 이야기해 볼게요. 쉬폰 원피스는 니트하고 입으셔도 색다른 감각을 느낄 수가 있답니다. 초록색의 쉬폰 원피스는 아이보리 니트하고 덧입게 되면 하나의 한 폭의 원피스처럼 되었기 때문에 활용하기도 아주 좋은 룩이랍니다. 아이보리 롱 가디건에 이렇게 그린색의 가방을 클러치식으로 들면 연말룩, 외출복으로 손색이 없답니다. 그리고 머플러 하나만 두르셔도 색다른 맛을 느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원피스에다가 밍크 목도리 하나 둘러도 되게 포인트가 되거든요. 쉬폰 원피스가 조금은 얄포로만 느낌이 들었을 때 이런 여우나 밍크로 포인트를 하나 주는 것도 겨울에 멋진 룩으로 완성될 수가 있습니다. 그린색의 반달 가방도 아이보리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외출룩, 연말룩은 하나 정도 포인트를 주는 색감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이런 쉬폰 원피스에 아이보리 니트 하나를 코디하더라도 멋스러운 외출복이 되는 거죠. 원피스 위에 니트를 입는 거, 원피스 위에 폴라티를 입는 것도 한번 입어보세요. 그리고 베이지색 코트를 덧입어 입었어요. 안에 있는 그린색의 원피스가 더욱더 화려함을 느껴주면서요. 외출룩, 연말룩으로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가방을 그린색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이런 식의 털조끼도 레이어드하기에 정말 좋은 옷인 것 같아요. 가성비도 좋고요. 쉬폰 찰랑거리는 쉬폰 원피스에다가 이런 에코 밍크 조끼를 입었어요. 이거는 밍크는 아니에요. 가성비가 좋은 밍크 조끼인데 쉬폰의 부드러움과 밍크의 따뜻함으로, 그리고 여기다가 포인트로 이것도 에코 목도리예요. 하나 딱 두르니까 겨울의 따뜻함과 봄의 푸릇함이 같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자, 저는 이렇게 한번 입어봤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패딩 코트 하나 입으시면 되겠네요. 아주 두툼한 패딩 코트를 입었어요. 이거는 구스도 아니고요. 충전재가 그냥 솜인 거예요. 요즘에 솜도 너무너무 좋게 나오고 일단은 가볍고 실용성이 많이 좋은 옷이죠. 쉬폰 원피스는 내가 어떤 것과 코디를 할 것인가, 어떤 옷을 덧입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너무너무 달라져요. 저는 아주 따뜻한 패딩 코트를 하나 입었습니다. 이 패딩 코트는 가볍고요, 실용적이고요, 보풀 일어날 염려도 없기 때문에 실용성을 따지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가벼운 패딩 코트 추천합니다. 가벼워서요, 활동성이 있고 운동화에다도 정말 어울리는 그런 코트와 실용성 있는 쉬폰 원피스는 겨울에 저희들에게 옷을 멋내기에 아주 좋은 그런 실용성 있는 아이템이랍니다. 쉬폰 원피스와 가디건은 정말 찰떡궁합이죠. 저는 같은 색감의 민트 가디건을 그냥 툭하니 걸쳤어요. 연말에 가족들하고 모이고 식사할 때도 아주 간단하게 입고 제 몸은 굉장히 편하답니다. 편한 쉬폰 원피스에 가디건을 하나 걸쳤을 때, 그리고 전 토시 하나 꼈고요. 나왔을 때 목이 좀 썰렁할 때는 같은 톤을 맞춘 그레이색 머플러 하나 해보니까 쉬폰 원피스의 부드러움이 전혀 추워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연말룩으로 지내보는 것은 또 어떨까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패딩 코트 하나만 걸치시면 되겠죠? 저는 아주 두툼한 패딩 코트를 걸쳤어요. 이 패딩 코트는 너무 가볍네요. 그런데 이 자칫하면 깜깜한 패딩 코트 안에다가 쉬폰 원피스를 입게 되니까 가볍고요. 제 몸은 편하네요. 가족들과 식사하러 갈 때 아주 편안한 이런 쉬폰 원피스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가성비 좋은 쉬폰 원피스는요, 조끼와 니트와 가디건과 어떤 옷에도 입어도 어울리는 그런 멋진 룩이 된답니다. 놀러 갈 때 이런 룩은 어떨까요? 쉬폰 원피스에 아이보리 패딩을 입었답니다.
쉬폰 원피스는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정장풍으로도 입을 수가 있고 운동화에다도 신어도 정말 멋스러운 룩이에요. 안에는 마음껏 껴입으세요. 추위를 막아줄 수 있는 것은 겉옷이 아니라요. 요 안에 마음껏 껴입은 내의랄지 레깅스가 저희 몸을 따뜻하게 해줄 거예요. 이 쉬폰 원피스는 속에 껴입고 껴입은 옷을 갖다가 덧입는 용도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그러면 봄철에 입었던 옷, 가을철에 입었던 쉬폰 원피스를 이렇게 겨울에도 멋지게 입을 수가 있답니다. 이런 쉬폰 원피스에 아이보리 폴라티를 덧대 입어도 굉장히 멋스럽게 연출되거든요. 쉬폰 원피스는 단독으로 입는 것보다 같이 위에를 조끼를 입는다랄지 이렇게 니트 폴라를 입는다랄지 했을 때 더욱더 멋스럽게 겨울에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답니다. 추운 날에 이런 패딩 조끼는 어떠세요? 니트 폴라를 입었고요. 원피스는 그대로 쉬폰 원피스 하나 입었어요. 그런데 그 위에다가 양면 패딩을 하나 입었답니다. 굉장히 따뜻하고요. 봄이 되었을 때 코트를 입지 않을 경우에도 요거는 그대로 입어서 봄에 초봄에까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팁인 것 같아요. 쉬폰 원피스 하나를 가지고 있다면 이 옷 저 옷에 활용할 수 있는 아주 편안하고 실용적인 아이템이랍니다. 목까지 올라오는 니트 폴라티는 코트하고 입었을 때도 되게 이 목선이 예뻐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쉬폰 원피스 위에다가 그냥 검정 패딩 코트 하나 입었습니다. 패딩 코트는요, 가벼워서 이 쉬폰이 약간 흐물흐물한 듯한 느낌을 받는데도요, 검정의 두꺼운 패딩이 안정감을 주면서 안에 들어있는 아이보리와 그린색과 블랙의 조화가 외출복 연말룩으로도 손색이 없는 것 같아요. 쉬폰 원피스는 이렇게 활용도가 좋은 저희에게 하나 정도 있으면 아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이랍니다. 검정색 라염이 되어 있는 3단 캉캉 쉬폰 원피스예요. 이런 쉬폰 원피스에다가 조끼 겉들이면 되겠죠? 이렇게 캉캉 원피스에다가 조끼 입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 스카프 두르시면 되겠네요. 코디는 색감을 맞춰서 아주 간단하게 입는다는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스카프를 하나 입다 보니까 이 3단 캉캉 원피스, 쉬폰 원피스는 겨울에도 계속 활용할 수 있는 원피스랍니다. 그런데 쉬폰 원피스는 약간 정전기가 발생을 해요. 스프레이 같은 경우 있잖아요. 그걸로 먼저 뿌려주시면 정전기 발생 없이 너무너무 재밌게 활용성 있게 입을 수가 있는 옷이랍니다. 자, 이 쉬폰 원피스에다가 그레이 목티는 어떨까요? 그레이 목티를 하나 딱 입어보니까 또 이것도 쉬폰 원피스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죠. 그리고 패딩 코트만 하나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패딩 코트를 걸쳤어요. 안에 있는 그레이의 머플러와 쉬폰 원피스, 그리고 살짝 집어넣은 벨트와 아주 실용성 있는 검정 패딩 코트를 입으니까 실용성 있게 활동적으로 입을 수 있는 쉬폰 원피스 변화가 되었어요. 옷은 내가 어떻게 코디를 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다른 이야기를 하거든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쉬폰 원피스. 이 쉬폰 원피스는 저한테는 좀 기장이 짧아요. 아담하신 분들 입어서 가디건에 어떤 옷과도 같이 어울리면 올겨울 환하게 입을 수 있는 옷으로 변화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브라운빛이 도는 쉬폰 원피스예요. 색감도 여러 가지가 있죠. 디자인은 거의 비슷비슷해요. 3단 캉캉으로 되어 있냐 아니면 민자로 되어 있나 A라인으로 되어 있는데 겨울에는 좀 폭이 넓은 걸 관심 있게 바라보면 어떨까요? 그래야지만 쉬폰 원피스 원단이 얄포름하기 때문에 그 안에 껴입을 수 있거든요. 배살 나온 거 보완할 수가 있고요. 쉬폰 원피스다 이런 맨투맨티는 어떨까요? 기장이 조금 짧은 크롭 맨투맨티는요. 스커트에다 입으셔도 되고요. 배기바지하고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옷이랍니다. 쉬폰 원피스 위에 크롭 맨투맨티 하나 입었어요. 그리고 목도리로 레이어드 하니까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패딩 잠바 입으셔도 되고요. 원하는 옷들 코트 입으셔도 되고요. 쉬폰 원피스의 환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겨울에 깜깜한 옷들을 더욱더 환하게 밝혀줄 거예요. 쉬폰 원피스는 봄과 가을에만 입는 거예요 라는 고정관념을 버리시고요. 가지고 있는 쉬폰 원피스, 린넨 원피스 겨울에도 이옷저옷에 활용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이야기옷장에 오신 여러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